올라가면 안 돼. 올라가면 안 돼. 여기 딱 서가 있어. 여기 딱 서가 있어. 자, 여기서 건딘다. 여기서 딱 건딘다. 건딘다. 쫙, 으쌰, 건딘다. 어, 그것도 타자고. 아, 나 이 환장하겠네, 참말로. 꼭 잡아. 옳지. 건디 가자. 빨리 건디 가자. 으쌰.
Yes.
자, 건디 가자. 건디 가자. 으쌰. 또 타러 간단 말이야. <laughs> 이런 씨. 콩 이거 까, 빨리. 까.
할머니 까는 거 이래 담으세요.
아, 이거 콩 이거 나 눈.
감사 이거 다 엎질러서 어떻게 이거?
그거, 어?
응?
엎질면 안 된다. 알았지? 빨리빨리 주워 담아라. 니 오늘 저녁 내 이거 주워 담아야 된다. 어, 빨리 눌리라. 또 가운데 거 눌리나. 빨리 눌리라. 빨간 거 눌리라. 빨간 거. 그래, 그거 눌리라. 세게 눌려. 허허허. 삐리삐리삐리 하네. 삐리삐리해. 어, 여기 있네. 자. 어, 아니, 너부터네, 또. 너부터라.
Hmm.
열어봐, 니가. 열어까, 열어줄까? 보지마, 여기 열어놔라. 맘마 줄까? 응? 김밥 싸는 거.
김밥 어떻게 싸는 거 잘 보고 종이도 이제 다음에 따라 할머니처럼 이렇게.
저거 한번 봐봐. 어. 응. 어, 그, 시, 아, 안 씻고. 아, 물 안 해도 돼. 어, 물은 안 돼. 물은 안 된다고. 김밥 봐라. 어이구, 김밥 봐라.
이봐 이봐 김밥 김밥.
어이구, 김밥 봐라. 김밥. 천천히. 스톱, 스톱.
오.
아, 오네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빨리 와.
아이고 또 인행 됐다 그냥. 인행 좀 해놔.
<laughs> 야, 거기. <laughs> 빨리 온나? 빨리, 빨리 들고 와. 따라와. 빨리 와. 할머니한테 가, 빨리.
이리 와.
자.
앉아 성철아. 김밥 한 입만 먹고 가.
<laughs> 저 가봐. 저 가봐. 어. <laughs> 아이고, 인형도 주네. 어이구, 착하네. 인형도 봐라.
힘들어.
아, 할머니 잘생긴 사람한테는 오는 거야.
아. 아. <laughs> 아니, 남자들한테 좋아해.
너도 그런 거 하나 나.
남자들한테.
에이? 너도 그런 거 하나 나. 이리 와.
<laughs> 저분도 저분도
이리 와. 나한테는 안 한다. 돈 줄까? 돈, 돈도 안 와.
어, 아, 돈 알지.
아이고, 막 꺼낸다고 욕본다.
너희. 다섯 개.
자, 자.
이야.
엄마.
엄마, 엄마 갖다 줘라.
엄마 갖다 줘. 엄마.
어이구야.
또 뭐 내는 거 지금 잘 보내.
<laughs> 아이구야.
이거 다 한다. 아이고, 이제, 이제.
어, 할머니한테 선물도 주고 돈도 주니까 선물도 주고 이러네. 어이구야, 할머니한테 많이 갖다 주는데.
아이고, 이거 다 갖다.
어이구야.
할매 갖간다.
어허.
다 내야 되겠다.
코끼리를 이렇게 많이 줬어, 선물을. 이제 줄 게 없나? 저쪽 인형 있네. 저 구석에 있네. 저게.
그래, 다 주는 거 뭐.
<laughs> 다 갖다 줘라. 인형 종 집밥한다, 이거. 큰일 났다.
너는 뭐 할래?
<laughs> 아이고.
또 뭐가 올래?
아이고. 어?
아, 아, 안 줄라 하네, 이제.
그거는, 아, 이거는 할아버지 주는데, 이거는. 인형 전부 다 줘보다. 이거 한번 봐봐라. 사랑해, 사랑해 하죠. 할머니 사랑해, 사랑해.
사랑해봐.
할머니 사랑해.
아, 사랑해.
아이고야.
아이고, 사랑하네.
<laughs> 할머니 사랑해. 할머니 사랑, 사랑 한번 더.
아빠하고 어디 가나?
사랑해요.
할머니 사랑해요.
할머니 사랑해.
아이고, 예쁘네.
사랑해요. <laughs> 할머니 옷 입히 주네. 할머니 옷 입히 주네. <laughs> 할머니 갖다 드리, 빨리. 할머니 갖다 드리. 할머니한테 해줄라 그러네. 아이고, 착하네.
아이고, 착하네. 아이고, 착하다.
아, 박수.
없다, 없다. 바로 없어.
아이고, 할머니 말은 잘 듣네. 아, 할아버지 말은 절대로 안 듣네. 진짜 할머니. 아이고, 잘 닦네.
아이고, 잘 땄네.
아이고, 저 위에 이도 났어, 안에 쪽에. <laughs>
그거는 많이 났네.
아이, 막 울고 그래, 나한테는. 근데 너는 사실 솔직히 그 잘 모르지. 후자 커야 이거 먹는 거라니. 세 살 돼야 이거 아이스크림 먹는 거라니까. 계산하라고. 어, 계산하라고. 안 됩니다. 아이스크림 담아가라고. 어? 어, 많지 맛있겠어. 세 살 되면 먹어라. 다섯 가지네. 아이스크림. 빨리 오세요. 더 이상 안 돼, 이제. 돌아가자. 이래 돌아있는가, 이래. 어, 돌리는가, 이거. 진짜로 와서 불어. 됐어, 됐어, 빼내.
언니 사랑해줘. 아이고야. <laughs> 아이고야. <laughs> 어이구야. 나도 안 가리고. <laughs> 비는 꽂아줘봐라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야. 와, 핀 그거 예쁘네.
이거 싹싹 우리 집에 데려가고 싶다.
아이고 잘하네. <laughs> 솜솜아, 재밌나? 엄매, 엄매.
양이랑 교감하고 있어.
같은 흰색 계열이라서 그런가?
머리를 이렇게 박아.
인사 아이가 인사. 아, 인사. 어. 솜솜이.
또 새로운 친구 왔네. 양, 우리 여우 양한테 인기가 많은데?
양색이라서 그런가 봐.
양색이라고 그런가?
야, 너는 왜 이렇게 작냐? 이러면서.
우유도 맛이 목마른다. 맛있나? 응? 맛있어? 응, 그래, 알았다. 음, 고맙습니다. 어? 아이고, 잘 먹네. 참외 잘 먹어. 어이구야. <laughs> 이빨 있으라, 너희 뭐. 허허, 이놈이 참네.
음성성 음성성 반짝이는 하루하루 솜솜.